예, 비트코인 폭락했지만 여러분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 꾸준하게 매수를 안 하면 나중에 배 아파서 죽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은 사탄 들린 구간이죠, 여러분들. 아, 굉장히 어, 지옥 같은 악마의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비트코인에 대해서 제가 짧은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어, 생각, 제가 생각하는 호재, 준비된 호재입니다. 이건 준비된 거. 더 많은 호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호재입니다, 여러분들. 자, 당장 급한 거 에프티엑스, 바이낸스, 그리고 디씨지 그룹. 이, 이 그룹의 악재가 완벽하게 해소되면 어, 그거는 어, 비트코인이 이제 우상향할 수 있다. 현재 그 차트가 아, 반영을 해서 저는 끝나가고 보고, 끝나가고 있다. 그리고 자, 달러 인덱스. 자, 원달러 하락은 여러분들 당연히 좋은 거죠. 자, 킹달러는 항상 타 국가를 멸망시켜 왔어요. 아시죠? 지네만 잘 먹고 잘 살면 장땡입니까, 여러분들? 자, 그의 맞서는 화폐 전쟁, 비트코인이 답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단기간 경기 침체가 그냥 어, 단기간으로 끝나게 된다면, 그리고 미국이 성장할 수 있다면, 끼워 맞추면 그만이겠죠? 그렇다면 고통은 짧을 수가 있다. 그리고 미리 작년부터 하락을 너무 많이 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전, 전쟁이죠. 당연히 전쟁 종전이 되면 여러분들 뭐 인플레이션부터 해가지고 뭐 다 전쟁 이전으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 중국 reopening, 코로나 사실상 종식 선언, 아직 시장이 반영 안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인플레이션 hedging 수단으로 다시 더 오른다. 아주 사골국으로 디지털 금 또 써먹을 겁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 금리 인하 기대감이죠, 여러분들. 자, 금리 인하, 금리 떨어져야 돼요. 그죠? 그 다음 뇌피셜입니다. 중국 비트코인 시장 개방 기대감. 이거 그냥 가짜뉴스든 뭐든 찌라시로 그냥 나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쇼충이들 다 박멸시킬 때 요런 거 한번 터지면은 위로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쏠 수 있어요, 장대로. 그러다가 다 박멸, 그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복귀한 다음에 다시 한번 롱과 숏을 아주 깨끗하게 청소한 다음에 시작하는 경우도 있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 비트코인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없어지지 않습니다. 못 사는 나라 아프리카 등등은 반드시 필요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대형 호재는요, 이천이십오 년 고점에서 나올 겁니다. 초특급 대형 호재, 이티에프 선물. 이거는 지금 써먹을 수 없어요. 이거는 진짜 막바지입니다. 이거 나오면은 우리는 이제 빠이빠이예요. 어, 저는 이제 그때 여러분들과 이별해야 됩니다. 그때는 주식일을 하든 부동산 유튜버가 되든 뭐가 돼야 돼요. 요거 나오는 순간 이거 비트코인 유튜버 접어야 됩니다. 예, 이게 고점에서 터질 확률이 있고, 행여나 이번 사이클에서 안 나오게 된다면 이거는 지속적으로 계속 써먹을 것이다. 이티에프 현물은 제가 봤을 때 미국이 좀 더 매집을 해야 됩니다. 결국 호재 뉴스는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고요. 시기만 맞으면 스타트 이십 케이를 넘어간 상승부터가 저는 스타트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당장 이 이 호재들은 시장에 녹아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직도 연말과 내년 초를 그냥 밀어내야 되고, 미국의 어, 그 다음에 그 여러 기업들의 실적 발표와 함께 뭐 이런 걸 봐야 되겠죠. 그리고 첫 번째, 자, 암호화폐 폭락해도 투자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배 아파서, 두 번째 배 아파서, 세 번째도 배 아파서입니다. 자, 나중에 잘 되면 여러분들 배 아파요. 나만 먼 산 바라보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그때 오십만 원만 살걸. 내가 그때 그냥 개잡주 십만 원이라도 살걸. 그죠? 나중에 잘 되면 배 아파서 난 그거는 난 진짜 죽어요. 저는 그거 보고 있으면. 아, 그때 좀 사놓을걸. 남들 그렇게 욕먹고 조롱과 비난에 아주 막 개쓰레기 같은 비트코인 시장이 악마 같은 실체도 없는 이 새끼들 너네 모여서 뭐하니 갖은 욕을 들었는데 결국 개떡상하면요 전부 다 쉐다 마웠습니다. 자, 제가 왜 그럼에도 가장 확률 높은 비트코인을 하냐면 주식은 수천 가지 종목인데 crypto는 오로지 비트코인 하나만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많은 코인이 있죠. 그 중에 오로지 비트만 하셔도 여러분들은 큰 돈 버실 수 있어요. 아, 알트코인 뭐 사야지, 어떤 사, 어떤 코인 사야지 백 배 먹지, 어떤 코인 사야지 오십, 오십, 오십 배 먹지, 바이낸스엔 뭐가 있지, 뭐 에프티엑스엔 뭐가 있지, 엠이엑스씨 거래소엔 뭐가 있지, 뭐 거기에는 거래소 코인이 뭐가 있지, 뭐 그런 거 찾을 필요 없어요. 꾸준하게 비트코인을 하락장에서 모아가면 여러분들은 남들보다 반 이상 앞서갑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암호화폐는 폭락해도 투자해야 하는 이유, 배 아파서입니다. 소외감, 나를 나만 못했네, 이런 거 제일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 영상을 요즘에 어, 좀 열심히 한 이유는 하락장에서 저는 열심히 해서 한 분이라도 구제를 해드려서 시장을 떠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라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지금 크게 의미 없어요. 한 시간 차트로 보든 네 시간 차트로 보든 지금 한 시간으로는 그냥 옆으로 비트코인이 이십일 케이부터 떨어져서 그냥 옆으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이걸로 뭐 해볼 생각하지 마세요. 이 변동성에. 요 변동성에서 뭐 단타를 치든 뭘 하든 그런 구간은 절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이런 구간 하려면은 비트코인 모아야 되고요. 이런 구간에서 굳이 뭘 하려고 할 필요가 전혀 없다. 어, 큰 추세로 봤을 때, 큰 추세로 봤을 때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 말씀드린 부분은 뭐냐면 적어도 이 구간까지는 다 뚫고 올라와야 돼요. 예, 단기적이든 중기적이든 어, 여기까지 뚫고 올라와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방에 이십 케이를 넘어가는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을 어, 터트리면서 여기서 한 방에 이런 데가 아니에요. 이미 여기는 숏으로 지금 물들여져 있는 구간입니다. 이미 여기 이미 쩔어 있는 구간이에요. 숏에 쩔어 있는 이 구간들이 여기, 여기, 여기 있고 여기도 있고 다 있어요. 여기 여러분들 숏에 쩐 구간입니다. 여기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런데 여기뿐만이겠습니까? 뭐 여기도 있고 다 여긴 지금 여기 다 오면 다 숏만 칠 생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한 방에 이십 케이를 뚫어야지 이게 제대로 되는 겁니다. 아, 벙찌는 거예요, 사람들이. 어, 뭐야? 그러면서 어, 빡 쳐졌다가 비트코인 또 빡 꺾는 거 있어요. 요거. 그러다가 장대예요. 저는 이걸 기다리고요. 이게 언제 나오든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어, 비트코인이 하락장에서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계속 모아가 나, 모아 나갈 것이고 옆으로 밀면 밀수록 더 크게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 연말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여러분들 이천이십이 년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거 차트 보고 여러분들 이거 지금 보내신 겁니다. 이만큼. 이 기간 지금 보냈어요. 여러분들 이만큼. 오, 오십 퍼센트 왔습니다. 하락장. 이거 왔어요. 그렇다고 오십 퍼센트가 왔다고 해서 계속 이렇게 가느냐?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이 하락이 마무리되면 반드시 비트코인의 큰 되돌림이 나오고 나서, 어, 다시 한번 하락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이 앞전 차트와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은 다시 사이클 주기를 맞춰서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항상 큰 힘이 됩니다. 파이팅!